안녕하세요. 얼마 전 개념 없는 신우와 연 끊은 삼십 대 여성입니다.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된 건 신우가 듣고 반성 좀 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저와 남편은 시부모님의 소개로 만난 사이입니다. 말 그대로 저와 남편의 만남을 어머님께서 주선하셨거든요. 남편을 소개받기 전 저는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었고 시부모님은 저와 계약관계에 있었던 원단 공장 사장님들이셨지요. 일을 하다 보면 나이나 성별과 상관없이 정말 별의별 사람을 다 겪게 되는데 시부모님은 다르셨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매너가 좋으셨던 건 물론이고 작은 약속도 칼같이 지켜주셨어요. 사실 대부분 공장 사장님들은 나이가 못해도 사오십 대였고 반면에 저는 이십 대 후반에 불과했으니 상대 쪽에서 저를 동등한 비즈니스 파트너가 아닌 풋내기라고 해야 하나? 한마디로 저를 만만하게 보는 일이 일수였거든요. 하지만 시부모님께선 말 한마디를 하시더라도 저에게 꼭 존댓말을 해주셨고 저를 사장 대 사장으로 대해주시는 게 느껴졌어요. 그날은 단가 조정부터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것들이 좀 있어서 아버님 어머님이 제 사무실에 찾아오셨습니다. 대화가 오가던 중 아버님께서 급한 전화가 걸려왔다며 양해를 구하시곤 자리를 비우셨지요. 어머님과 단둘이 남게 되자 저희는 어색한 분위기도 이겨낼 겸 이런저런 대화를 주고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어머님께서 먼저 저에게 애인이 있는지 물어보시더군요. 제가 없다고 하니 어머님께선 그게 정말이냐, 너무 괜찮은 아가씨라 누가 데려가도 진작에 누가 데려가지 않았을까 생각했다며 그럼 이참에 당신 아들을 한번 만나보랍니다. 당신 아들이 정말 잘생겼고 회사도 좋은 데를 다닌다며. 솔직히 같이 일하는 사람들과 사적으로 얽히는 건 내키지가 않았기에 거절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렇게 좋은 분들 밑에서 자란 남자라면 정말 괜찮은 사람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지요. 저는 잠깐의 고민 끝에 그러면 한번 만나볼까요? 라고 장난처럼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기다렸다는 듯이 어딘가로 전화를 걸어 약속을 잡으셨고 그게 바로 남편과 저희 시작이었어요. 어머님의 말씀대로 남편은 괜찮은 사람이었습니다. 성격이 밝으면서도 동시에 진지한 면도 있었는데 그래서 의지가 많이 되더라고요. 남편도 제가 꽤나 마음에 든 눈치였고 이후로 저희는 몇 번의 만남을 더 가졌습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 지났을 무렵에는 정식으로 사귀는 사이가 되었어요. 이후로는 어느 다른 연인들과 마찬가지로 가끔 서로 토라지고 다투기도 했지만 큰 사건 사고 없이 인연을 만났습니다. 그러다 양가 어른들의 축복 속에서 부부의 연까지 맺게 되었네요. 결혼식을 올리고 한동안은 정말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인자하신 시부모님과 능력있고 자상한 남편, 거기다 제가 운영하던 쇼핑몰도 조금씩이지만 나날이 매출이 증가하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제가 사고를 당했거든요.
그날도 거래처에 들렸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차를 세워둔 건너편 주차장에 가기 위해 신호등이 바뀌길 기다리고 있었는데 순간 제 몸이 붕 뜨더라고요. 정신을 차렸을 땐 병원이었습니다. 나중에 듣기로는 갑자기 나타난 차가 저를 그대로 밀어버렸다고 하더군요. 저는 병원에서 눈을 떴고 그땐 남편뿐만 아니라 양가 어른들이 다 와 계셨습니다. 제 상태가 많이 좋지 못했어요. 특히 하반신 부상이 심했는데 발목을 절단해야 될지도 모른다는 말까지 나왔었답니다. 남편은 그럴 리 없다면서도 저 몰래 의족도 찾아보고 그랬을 정도였지요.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이라 해야 할지 비록 영구적인 장애가 생겼지만 발목은 절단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뛰는 건 고사하고 한쪽 발을 절게 되었지요. 사고로 인해 저는 운영하던 쇼핑몰을 접었고 이후로 우울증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친정에는 우울증에 걸렸다는 소리는 꺼내지 못했어요. 친정 부모님께선 치매에 걸린 친할머니의 병수발을 들고 계셨던 데다가 하나뿐인 딸이 장애가 생겼다는 사실에 무척 힘들어하셨거든요. 그런 친정 부모님께 더 큰 근심을 안겨드릴 순 없었네요. 시부모님께서는 이런 제 상태를 너무나 안타까워하셨어요. 그러다 하루는 저에게 조심스레 합가를 제안하시더군요. 시집살이를 시키겠다는 게 아니라 그래도 오가는 사람이 많은 곳에서 사는 게 덜 심심하고 덜 외롭지 않겠냐는 말씀이셨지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받아들였을지 모르지만 제게는 제법 솔깃하게 들렸습니다. 어머님 아버님께서 저희한테 생활비를 바라는 것도 아니셨고 그렇다고 저더러 살림을 하란 것도 아니었어요. 살림은 도우미 이모님이 오셨고 남편이나 시부모님 모두 식사 대부분을 밖에서 해결했으니까요. 굳이 신경이 쓰인다면 신우의 존재였는데 사실 합가를 하기 전까지는 신우랑 크게 부딪히는 일이 없었기 때문에 그때만 하더라도 신우의 존재는 중요한 사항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남편과의 상해 끝에 시댁에 들어가 살기로 했네요. 합가 전 저희는 서울 외곽에서 어머님 아버님은 공장 근처에 위치한 이 층짜리 전원주택에 살고 계셨어요. 남편보다 두 살 어린 신우 역시 어머님 아버님과 함께 살고 있었는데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저와 남편이 결혼할 때만 하더라도 신우 역시 서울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신우가 새들어 살던 집을 어찌나 더럽게 썼던지 하루는 그 집주인이 시부모님한테 연락을 해왔답니다. 와서 당신 딸이 어떻게 해놓고 사는지 한번 직접 보라면서요. 평생 남에게 피해주는 걸 죄라고 생각하시던 어머님 아버님께서는 이게 다 무슨 소린가 싶어 그 길로 신우가 자취하는 방에 찾아갔다가 기절하시는 줄 알았답니다. 남편도 같이 갔었는데 표현하기를 쓰레기장도 그런 쓰레기장이 없었다대요.
어디서 잠을 잤을까 싶을 정도로 방 안에는 어마어마한 쓰레기가 들어차 있었고 싱크대에 쌓여있던 상한 음식에서는 구더기가 보일 정도였다고요. 결국 어머님께서 그 집 청소비 다 물어주시고 그 길로 신우를 끌고 오다시피 해서 지금까지 옆에 끼고 살고 계셨지요. 그런 신우와 저는 같이 살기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 부딪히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저에게 집안일을 하라고 시키는 사람은 없었지만 그래도 남편은 물론이고 어머님 아버님도 매일같이 출퇴근을 하시는데 혼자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건 말이 안 된다 싶었지요. 이모님이 오시는 건 오시는 거고 저도 저 나름대로 조금씩 집 정리도 하고 그랬습니다. 제가 원해서 하는 집안일이다 보니 신우가 도와주길 바라고 그런 것도 전혀 없었어요. 그런데 하루는 신우가 대변이 묻은 듯한 속옷을 빨래통에 던져놨더라고요. 아무리 제가 내켜서 하는 집안일이어도 막말로 똥 묻은 신우 속옷을 빨고 싶었겠어요? 손도 대기 싫었지요. 그렇다고 그냥 두자니 제 속옷이 아니어도 이모님 보기 부끄럽고, 참고로 저희 시부모님도 속옷 빨래는 직접 하십니다. 제가 신우에게 문자로 속옷은 이렇게 내놓지 말고 샤워하고 그럴 때 직접 빨라고 했어요. 그러자 신우가 바로 답장이 오더라고요. 더러워서 만지기 싫답니다. 아니, 자기도 더러워서 자기 속옷이 만지기 싫으면 남인 저나 이모님은 어떻겠어요? 말이 안 통하는구나 싶어서 비닐 장갑 낀 손으로 그 속옷 그대로 집어다 신우방에 다시 가져다 뒀습니다. 자기 눈으로 보면 부끄러운 줄 알겠지. 그런데 이게 웬걸요. 이튿날 그 속옷이 그대로 또 빨래통에 나와 있었는데 아주 대자로 펼쳐놨더라니까요. 제가 결국 그대로 사진 찍어서 남편한테 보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신우 빨래는 아무것도 하지 말라대요. 그래서 안 하고 저희 빨래랑 시부모님 빨래만 했어요. 그랬더니 세상에 이 주가 지나가도록 그 속옷이 그대로 있더라고요. 이 일이 있은 이후로 신우는 걸핏하면 저에게 심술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은 신우가 자기가 키우던 강아지가 싼 똥을 이불 빨래에 던져놓은 적도 있었어요. 신우는 자기가 던져놓은 게 아니고 강아지가 그 이불 위에서 싼 거라고 했지만 이미 세탁기에 들어가 있던 빨래 위로 강아지가 어떻게 똥을 싸요? 심지어 통돌이 세탁기라 강아지가 무슨 점프라도 해서 들어갔다는 건지 말도 안 되는 소리였지요. 이야기하는 김에 하는 거지만 거짓말도 어느 정도 머리가 돌아가는 사람이 해야지 왜 저러나 싶을 정도로 한심한 거짓말만 해대더라니까요.
하지만 이런 신우의 심술 때문에 제가 신우를 안 보고 살겠다고 한 건 아니에요. 사실 이런 심술들은 너무 유치해서 상대할 가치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순간순간 화는 났어도 거기까지였어요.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신우 주변 사람들은 신우의 실체를 몰랐을 거예요. 밖에 나갈 땐 진짜 멀쩡한 사람처럼 번지르르하게 차려입고 나갔으니까요. 거기까지는 뭐 솔직히 제가 뭐라고 하지도 않았어요. 다 큰 성인이 이렇게 살든 저렇게 살든 저한테 피해만 안 주면 된다라는 심정으로 포기한 상태이기도 했고요. 한편 어머님 아버님도 신우 상태에 대해서 문제점을 느끼셨는지 도우미 이모님과 저에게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신우에 관한 것, 예를 들어서 신우 빨래라던가 신우가 먹고 난 식기들을 치우는 것, 그리고 신우방 청소 같은 건 절대로 해주지 말라고요. 특히 저에게는 만약에 신우방에서 썩은 내가 나서 괴롭더라도 절대 먼저 치워주지 말라셨습니다. 신우도 좋은 남자 만나서 시집가고 해야 되는데 저 지경이면 누가 좋다고 하겠냐고요. 그래도 최소한 시부모님께서 문제를 인지하고 계시니 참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야 당연히 어머님 아버님이 하라는 대로 했지요. 제가 무슨 집안일 못해서 환장한 귀신이 붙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신우랑 사이가 좋았던 것도 아닌데 굳이 해주지 말라는 걸 찾아가며 해줄 이유가 없었으니까요. 그러자 신우가 처음엔 도우미 이모님한테 아주 야단이더라고요. 아줌마가 뭔데 집안일을 입맛대로 하냐, 내가 주인집 딸인 거 안 보이냐 이런 식으로요. 이모님은 신우의 폭언을 그대로 녹음해서 어머님 아버님께 들려드렸고 어머님 아버님께선 그 이모님께 얼마나 미안해하시던지 그 일로 인해 시부모님께선 신우에게 주던 용돈을 아예 끊어버리셨습니다. 필요하면 네가 나가서 일해서 벌어쓰라고요. 그러자 신우는 이 모든 게 저 때문이라며 또 다시 저한테 화풀이를 하기 시작하더군요. 왜 다른 사람들 옷은 다 빨아주면서 자기 건 손도 안 대냐? 왜 자기가 쓰는 화장실은 청소를 안 하냐? 저는 신우에게 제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 거다. 내가 아가씨 몸종도 아니고 왜 아가씨가 어지른 걸 내가 하냐? 아가씨가 알아서 하라고 받아쳤어요. 그러자 신우가 저더러 이제서야 본색을 드러낸다며 별의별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는데 솔직히 상대도 안 해줬습니다. 신우도 제가 자기를 상대해주지 않으니까 어지간히도 약이 올랐던 모양이에요. 자기 말을 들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더 그랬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도 남의 물건에 함부로 손을 대서는 안 되잖아요. 그건 어린 아이들도 아는 거 아닌가요?
사실 신우가 예전에도 몇 번 제 옷을 몰래 훔쳐 입고 그랬던 건 진작에 알고 있었어요. 그냥 얌전히 입었으면 저도 말을 안 해요. 마음대로 말도 없이 가져다 입고 그래놓고 돌려주지도 않고 나중에 보면 자기 옷장에 처박아 놓기도 하고 심지어 어디서 사온 옷처럼 쇼핑백에 넣어서 자기 방에 숨겨두기도 하고 별의별 일이 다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어머님이나 남편이 미안하다 하고 돈으로 물어주기도 하고 새 옷으로 사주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두 사람이 따로 신우를 불러서 몇 번 뭐라고 한 것도 알고 있어요. 하지만 솔직히 어머님이나 남편 입장에서 번번이 신우의 못난 모습을 저에게 보여주는 게 솔직히 마음이 좋지는 않았겠지요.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는 이쁜 법이라잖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저도 신우가 잘못한 걸 시시콜콜 전부 다 어머님 아버님께 말씀드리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번만큼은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저에게는 아끼는 구두 하나가 있어요. 제가 남편과 결혼식을 올릴 때 신었던 구두인데 친정아버지가 직접 가서 사다 주신 거예요. 아버지 말씀이 시집가는 딸 꽃길만 걸으라는 뜻으로 꼭 직접 사주고 싶으셨대요. 회사 여직원들한테 물어물어 샀다면서 평소에 그 무뚝뚝하신 아버지가 선물해주신 정말 뜻깊은 구두지요. 제 발목이 이렇게 된 이후로는 한 번도 신지 못했지만 그래서 더 의미 있는 구두라고 할까요? 그런데 언젠가 제멋대로 저희 방에 들어온 신우가 그 구두를 봤습니다. 제가 일부러 그 구두는 잘 보이는 곳에다 장식해 두었는데 그게 제 잘못이라면 잘못이겠네요. 신우가 구두를 누가 방에다 두냐면서 제 위생 개념이 엉망이라고 잔소리를 해대더라고요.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더니 그러더니 하루는 저더러 그 구두를 빌려달랍니다. 소개팅하는데 신고 나갈 게 없다고요. 그래서 저 구두는 안 된다고 그러지 말고 하나 사신던지 아니면 있는 구두 잘 닦아서 신으라 했습니다. 그러자 제 뒤통수에다 대고 들릴 듯 말 듯 욕을 해대더라고요. 한심해서 듣고도 못 들은 척 무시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저는 저녁 식사 준비를 하려고 부엌으로 향했고 신우가 어찌나 살금살금 나갔는지 현관문 닫히는 소리를 듣고 나서야 신우가 지금 막 외출을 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순간 왠지 모르게 쎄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설마 싶어서 서둘러 이 층으로 올라가다가 다친 발목을 한 번 더 삐끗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 방문을 여니 구두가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아, 정말이지 화가 나는 건 둘째치고 눈물이 나더라고요. 당장이라도 신우를 쫓아나가고 싶은데 다리는 너무 아프지. 그냥 그 순간의 상황이 너무 답답하고 억울했다고 할까요.
그렇게 이 층 방에서 울고 있는데 퇴근한 남편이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곧이어 남편이 저를 발견하고는 왜 그러냐고, 그리고는 벌겋게 부은 제 발목을 보더니 이게 다 무슨 일이냐며 놀라서 묻더라고요. 저는 비어있는 신발장을 가리키며 신우가 내 구두를 훔쳐 신고 나갔다고 그 소리를 하면서 또 엉엉 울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바로 신우한테 전화를 걸어서 당장 들어오라고, 안 들어오면 너 오늘 내 손에 죽는다고 소리를 지르대요. 신우도 어쩌고저쩌고 악을 쓰는지 전화기 너머까지 신우의 목소리가 들렸지만 남편은 개의치 않고 가만 안 둔다고 그 신발 지금 당장 벗으라고 하더군요. 곧이어 어머님 아버님도 집에 오셨지만 신우는 기어이 열두 시가 다 되어서야 들어왔습니다. 저는 지칠 대로 지쳐 있었고 남편은 매우 화가 나 있었으며 어머님 아버님도 한숨만 내쉬고 계셨어요. 솔직히 말해서 구두 상태만 멀쩡했어도 제가 가족들을 말리던지 신우한테 한 소리하고 말던지 대충 끝냈을 거예요. 그 정도로 제가 너무 지쳐 있었거든요. 그런데 현관에 선 신우의 발을 보니 일부러 진흙탕에 문지르기라도 한 듯이 구두 앞코가 다 시커멓게 변해 있더라고요. 그 구두를 보니 또 눈물이 나대요. 남편이 신우더러 장난하냐고, 새언니 구두는 왜 말도 없이 신고 나가서 이렇게 하고 들어오냐니까 신우가 이깟 구두가 뭔데 하루 종일 가족들이 자기를 귀찮게 하냐면서 냅다 구두를 벗더니 바닥에 후드려 치는 거예요. 정말 저게 미쳤나 싶을 정도로 아주 악을 쓰면서 말이지요. 그러더니 급기야 저를 노려보면서 제 다리를 비하하는 단어를 쓰면서 제가 순화해서 말하는 거지만 발목도 정상이 아닌 게 무슨 신지도 못할 구두를 가지고 울고 짜냐면서 쇼하지 말랍니다. 아, 정말이지. 제 마음 한구석에서 커다란 납덩이가 쿵하고 떨어지는 심정이었달까요. 그때는 벙쪄서 눈물도 안 나대요. 그때였습니다. 남편이 당장이라도 신우를 한 대 치기라도 할 기세로 손을 들어올렸는데 남편보다 어머님이 빠르셨어요. 어머님께서 신우 뺨을 냅다 갈기시더니 너 같은 걸 어디까지 받아줘야 하냐면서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그리고는 신우더러 이 집에서 당장 나가라고 하시더군요. 그냥 좀 못난 딸인 줄 알고 품어줘야지 잘 가르쳐야지 그렇게 생각하셨는데 이제 보니 못난 게 아니라 못돼 처먹었다면서. 그러더니 어머님이 제 앞에 무릎을 꿇으시곤 이게 다 당신과 아버님이 자식 교육을 똑바로 못 시켜 그렇다며 미안하다셨습니다. 그리고는 다시는 신우와 마주치는 일은 없게 해줄 테니 저더러 상처받지 말라시대요.
그리고 이튿날 어머님 아버님은 진짜로 사람을 불러서 신우방을 비우셨습니다. 그리고는 신우에게 오백만 원을 주시면서 이 돈으로 뭘 하든 네가 알아서 하라고 대신 두 번 다시 이 집에 들어와 살 생각은 하지 말라셨습니다. 그제서야 신우는 어머님께 죄송하다, 새언니만 예뻐해서 셈이 나서 그랬다며 어린아이 같은 변명을 늘어놓았지만 어머님께서는 완강하셨어요. 네 새언니가 용서해도 당신이 용서를 못한다며 제대로 반성하고 못돼먹은 생활 습관도 싹 다 뜯어고치면 그때 이야기하자시대요. 그렇게 신우는 결국 쫓겨났습니다. 남편에게 듣기로는 일단 친구네 집에서 신세를 지기로 했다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어머님 아버님께서는 전보다 훨씬 더 저에게 잘해주시려고 하시고 요새 이사갈 집도 알아보고 계시더라고요. 일 층, 이 층으로 나눠진 집 말고 단층으로 넓은 집으로 가자셨어요. 그래야 제가 좀 더 편하지 않겠냐고요. 솔직히 시부모님과 신우는 부모 자식 사이인데 제가 그 가운데서 예쁨을 받으면 얼마나 더 받겠어요. 그래도 지금은 어머님 아버님이 주시는 이 사랑을 마음껏 누려보려고 합니다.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제가 신우랑 잘 지내게 될 날도 있을까요? 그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저보다는 신우한테 달린 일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래도 모든 시부모님이 자기 자식만 싸고 도는 건 아니라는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어머님, 아버님 감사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